와, 정말 연기는 기본이고 정말 사적인 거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야겠다. 그래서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게 현장에 절대 늦지 말아야겠다. 그래서 최소 10분 전, 20분, 30분 전에는 도착을 해 있어야겠다 해서 항상 30분 전에 현장에 도착해서 아, 내가 일찍 왔다 하고 있으면은 이순재 선생님, 변희봉 선생님, 장광 선생님께서 1시간 전에 와 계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차에 나와서 선생님들께 선생님 희철이 왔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가고 또 식사도 같이 하면서 어쨌거나 저도 같이 호흡을 맞추는 또 굉장한 후배고 또 굉장한 선생님들이시지만 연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건 연기자로서 너무나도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했어요.
네.
그 외적으로 어떤 도리 이런 것들을 최선을 다하고자 했습니다.
아, 네.
네, 사실 장광 선생님께서는 저보다 한 살 후배로 나오고요. 이순재 선생님, 변희봉 선생님이랑은 동갑으로 나오는데요. 그러면서 제가 어르신들한테 약간 함부로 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거의 인생 연기를 펼쳤습니다. 왜냐면 평소에 예의 바르기로 소문난 제가 그런 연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높은 연기력을 요구를 했고요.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들께서도 굉장히 편하게 더 애드리브도 쳐주시고요. 또 장광 선생님 같은 경우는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김희철입니다 했을 때 말 놔, 내가 너보다 동생으로 나오던데 이렇게 또 편하게 해주시는 거 보고 굉장히 현장 분위기가 즐거웠습니다. 하지만은 항상 예의 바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인생 연기를 펼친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